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번 시간에 이머사이트, 이머슘판과 이머사이트 어쩌고 저쩌고 양자시대 기술팩 완성이 됐습니다. 정말 빨리 만들어져요. 현재 이걸 만들긴 했는데 쓰일 데가 없긴 해요. <laughs> 지금 이거 이제 이거 만들어야 돼. 이거 융합 양자시대 기술팩이랑 이거 우주 달 궤도 탐사까지 이제 하면서 이것을 해야만 되고요. 이것도 뭐 엔딩 이것까지 가는 데는 뭐 그렇게 많이 업그레이드 안 해도 돼요. 이제 이게 문제죠. 이거는 exotic, 이거는 크라스토리오 엔딩이에요. 이게 지금 두 개 콜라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exotic은 여기까지만 하셔도 되고 이게 승리니까요. 근데 은하간 송수신기는 이게 60기가와트가 필요해요. 전력이. 그래서 이거를 크라스토리오 2 이게 엔딩인데 이걸 설치하고 여기다가 전기를 60기가를 넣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에너지 게이지가 쭉 차다가 뻥 터집니다. 60기가가 만만치 않아요. 이건데 반물질 원자로를 써야 돼요. 그걸 써야만 60기가가 되고요. 어쨌든 그렇다는 거, 잘 되고 있다는 거, 여기까지 잘 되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면서 이쪽으로 이머슘 판이랑 만들어야 되니까 이쪽으로 하나 요청을 하고요. 이머슘 판 마이너스 만. 이쪽이 지금 네오디움이구나. 네오디움 판 이쪽으로 그러면은 뾰로롱 됐죠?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막 이머슘 뭐 빔 이머슘 뭐 어쩌고 저쩌고 이제 여기서 이제 빼가지고 다 만들어주면 되죠. 여기처럼 이머슘 빔이랑 아닌데? 아, 강철 빔이 들어가죠? 그러면은 여기서 만들면 되겠죠. 여기서 해가지고 아마 이것도 모듈 들어가니까 모듈 들어가는 것은 좀 따로 예쁘장하게 여기다 더 하나 만들어도 되겠죠. 아, 여기보다는 여기다 하죠. 여기다 하면 되죠. 이모슘 나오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모듈 넣어가지고 이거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가지고 오면은 양옆으로 이렇게 4개씩 놓을 수 있으니까 좋죠. 됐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자동화하는 거 하면 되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강철이 너무 없습니다. 강철이 진짜 이제 없어가지고 옛날 방식으로 하고 있잖아요. 옛날 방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최신식의 방법으로 새롭게 만들어야 되겠죠. 녹은 강철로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 이거기 때문에 녹은 강철로 해가지고 해야 되고, 여기는 생산 모듈이 안 들어가니까 패스. 그냥 이거나 넣어보죠. 이거나 넣어보고 공장별로 이거 하나 테크했을 때 그 다음에 녹은 강철이 필요하고, 녹은 강철이 빔, 지금 분쇄된 석탄 코크스, 녹은 철, 강철 기부품 이건 아니고 녹은 철, 녹은 철 이거냐 이거냐, 이걸 놓게 되면은 놓아야 되는 게 5.1개고 이걸 놓게 되면은 2.6개고, 이거 들어간다. Good. 지금 화학 공장까지 들어가니까 이거 들어가면 이제 이것도 놓아주시고, 그러면은 0.8개. 와우, 끝이네요. 1대1. 오케이. 전기 소비가 많이 되긴 하지만 전기 뭐 까짓 것 전력을 발전시키면은 600메가가 날라가요. <laughs> 아시죠? 600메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우선은 괜찮다. 우라늄도 제가 이거 따로 해가지고 여기 해가지고 여기다 우라늄 덩어리를 넣어줘야 돼요. 우라늄 캐는 거 간단하죠? 여기부터 바꿔줘야 되겠다. 여기 아직 많으니까 이거를 심층 드릴이 아니라 지금 이거 있거든요. 다음 단계 드릴? 이거 고급 심층 드릴 초당 10이에요. 초당 10, 이건 초당 5. 제작 속도, 채취 속도가 바꿔주면은 더 빨리 나올 테니까, 그 다음에 모듈까지 넣어주면은 더 빠르게 되겠죠. 모듈도 한번 활성화 해보고, 오케이. 그러면은 우선은 이거 하나로 될 것 같긴 하니까, 오케이. 이거 심층 드릴 만들기 쉬워요. 자동화도 해놨습니다. 고급 모터, 심층 드릴, 강철 기계 부품. 여기 보시면은 여기다 고급 심층 드릴 해놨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거를 바꿔주기만 하면 돼요. 고급 심층 드릴로 바꿔주시기만 하면은 여기 맞춰서 그러면은 거의 정말 빨리 나와요. 보세요. 이거를 이제 벨트를 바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되고요. 이게 만약에 안 된다. 아, 한 칸으로도 안 돼요. 한 칸으로도. 이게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한 칸으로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 그냥 상자를 놔버려요. 상자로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빼주시면은 됩니다. 한 줄씩 이렇게 들어가죠. 보세요. 이거 바꿔주기만 해도 이런데 여기에 모듈도 들어가요. <laughs> 여기에 그냥 채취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와, 아 이건 좀 그렇다. 이거 하나에다가 이거 하나. 와, 13% 더 올라가죠. 오, 이럴 바에 이걸 놓으면 확실히 속도가 줄죠. 그냥 빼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여기다가 전기 효율이나 줄이라고. 전기 효율 줄여. 그냥 마이너스 80% 되면서 괜찮죠? 이게 괜찮겠다. 전기 효율 마이너스 30%. 와, 이게 낫겠다. 여기다가 두 개. 두 개. <laughs> 지금 아마 들어가는 속도가 느려가지고 그런 걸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 보여드리면서, 우라늄도 이제 이렇게 하면은 그냥 해도 되겠네, 일자로. 우라늄도 이렇게 하면은 된다는 거. 그러면 이제 더 많이 나올 거고, 우선 이 정도만 하더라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놓고 이제 진행할게요. 강철. 맞아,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으로 빼가지고 여기다가 상자 하나 놓고 새롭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넣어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우선은 그러면은 여기까지 됐고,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석탄 오면 되죠. 석탄 그냥 기차로 가지고 오고, 산소 10개나 했어야 되네. 대기 응축기 나 지금 이거 없을 텐데 업그레이드 했나 내가? 이거 하자. 이거 연구해. 이거 다 연구해. 하고 위성 관측도 하고, 근데 아직 안 되고 이머사이트로만 가능한 거 우선 이렇게 하고, 지금 대기 응축기 되는데 대기 응축기. 야, 대기. 되잖아. 만들 수 있잖아. 대기 응축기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지금 자동화가 되어 있나? 대기 응축기. 모르겠다 싶으면은 신청해봐요. 자동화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때는 아, 왜 내 눈에만 안 보이지? 여기 있다. 이거를 하나 신청해보면은 자동화 되어 있죠? 자동화 되어 있네요. 20개 가지고 오고 어디다 냈지? 대기 응축기 여기 있네요. 자동화 되어 있었네요. 만드는 거 쉬우니까. 물류 로봇이 되면은 정말 편해요. 물류 로봇이 되면은 뭐 공기 모터, 고급 모터, 강철기계 부품 금방 갖다 주죠. 그냥 도대체 뭔 차일까요? 제작 속도 2, 제작 속도 4배 차이구나. 와, 4배 차이는 4배 차이. 이거를 이제 이걸로 바꿔주시면 지금은 10개인데 이거 놓으면은 2.5개. 여기다가 속도 모듈 몇 개 들어가지? 2개 들어가? 와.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이제 이 모듈 효과도 받게 될 거니까요. 딱 받게 되면은 0.5개. 이야. 여기 지금 보시면은 모듈 다 해놨잖아요. 어차피. 그러면 한 줄 라인 지금 이렇게 놓으면은 그냥 끝장인데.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오면은 되고, 이거는 순수한 철로 와야 되겠죠. 이것도 지금 야, 플라즈마 열 교환기 또 봐야죠. 하, 이런 것도 봐야죠. 플라즈마. 이거 만들 수 있잖아. 내가 지금 저것도 만들었나? 어우, 자동화를 해놨나? 플라즈마 하나. 아, 이건 안 해놨죠? 지금 해야 돼. 그러면은 <laughs> 해야 돼요. 플라즈마 뭐가 필요했지? 아크 단열 탱크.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다 이걸 만들었었죠. 그래서 이걸 여기다 만들었었죠. 여기다 이제 플라즈마 아크 용광로 있고, 네오디움 강철 기계 부품 아크 용광로, 네오디움 자석 강철 기계 부품 아크 용광로. 와, 기억해냈어. 아크 용광로 4개 정도씩 다 가지고 오면은 와우, 만들죠? 그냥 바로 만들죠? 야, 가져와. 아크 용광로 해야죠. 그러면은 모듈 들어가는 숫자가 틀려지기 때문에 이거 이제 20개 가지고 오고요. 너 버리고 이제 아크 용광로 가지고 올 거고요. 그럼 이제 아크 용광로 들어가게 되면 또 이렇게 아크 용광로 다, 또 속도가 틀려집니다. 플라즈마. 와, 이거 속도 모드를 대고 있을 거니까 이건 어차피 안에다가 이제 뭐 이거나 넣어주면 되겠죠. 전기 효율이 또 높으니까. 만약에 이런 것들 전기 효율 높다 싶으면은 안에다가 이거는 뭐 소비가 별로 안 되죠. 56.5, 56kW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1메가와트 뭐 하나 빼고 이거 하나 넣으면 뭐 바로 그냥 커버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거의 뭐 이거는 철덩어리에다 물 넣어주면 되고요. 여과공장 오케이. 여기다가도 어차피 이제 이거 적용될 테니까요. 그러면은 진짜 와, 엄청나게 대량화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도 몇 개 넣을 수 있니? 6개? 3.1? 이거밖에 안 돼? 이야, 우와, 0.1이야. 이거를 우와 이렇게 놓으면은요 이제 끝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를 10개 만든다 치면은 이 정도밖에 안 들어가. 우와, 이거는 그냥 하나만 만들면 되겠네. 엄청난 속도로 이게 지금 되겠는데요. 이거 못 받쳐주겠는데? 여기다가 이제 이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속도가, 제작 속도가 15.6이에요. 그러면 이게 초당 5개의 철덩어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제작 속도가 몇이라고 했죠? 15.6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거를 한 3개를 꽂아줘야 얘가 오 하게 돼요. <laughs> 3개를 꽂아줘야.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보죠. 여기다가 어차피 이거 그냥 없애도 될 거예요. 나중에 없앨 거니까 우선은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제 들어가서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죠. 이거 재밌겠다. 이렇게 해야 이제 진짜 진정한 강철이죠. 강철의 아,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지금 왼쪽에서 들어오니까 여기서부터 해야 되겠다. 왼쪽에서 들어오니까, 아니면 이거를 바깥에서 해도 돼요. 폐수도 엄청나게 나오겠는데, 이거? 폐수가 커버가 안 되겠는데? 폐수도 초당 5가 나오기 때문에 <laughs> 이거 한 몇 개 놔야 되겠는데요? 이거는 바깥에서 만들어야 되겠다. 이거는 안에서 만들 수 있는 수준이 아닌데 바깥에서 만들어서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요. 물 옆에 있으니까 물만 들어가면 되니까요. 괜히 하지 말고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들어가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두 개씩 들어가게 하면은 될 것 같거든요. 철덩어리? <laughs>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laughs> 제가 볼 때는 이거 2메가와트 밖에도 안 들어가고 뭐 그냥 이렇게 놔야 하나. 여긴 효율 이거 빼자. 이건 효율 빼보자. 여기 어차피 효율 못 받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빼고요. 그래도 0.5개죠. 이거 10개 만드는데 그러면 여기서 안쪽에다가 이거 2개 세트 만들면 되는 거예요. 이거 20개 만들면은 거기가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안쪽에다가 10개 세트 딱 만들면은 이거 하나로 커버가 된다. 뭐 그런 거죠. 그럼 여기다 이제 물도 이거 하나로 커버가 가능해? 안 될 것 같은데 넣어주시고요. 보면은 물은 커버가 된다. 오케이. 근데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laughs> 아 이거 하나로 커버가 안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여기다 하나 더 놓을 수도 있어요. 하나 더 여기다 해가지고 이렇게 3개까지도 놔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 나오는 양을 봐야 돼요. 나오는 양을 보고 여기다가 딱 놓아주시고 와! <laughs> 아 점점 이제 기술이 좋아지니까 이게 엄청나지죠. 됐어요. 됐고 이제 여기서부터 하나, 둘, 세 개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그 다음에 증기, 이거는 바깥에서 들어와도 되겠다. 아니면은 뭐 차례대로 만들어 보죠. 우선은 여기다가 위쪽으로 올라갈 거니까 여기서 액체 이쪽으로 그냥 이게 들어가고요. 순수한 철이 들어가고 모듈 그대로 적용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씩 놓았으니까 옆에다가 하나, 둘, 그냥 세 개씩. 옆에 이제 모듈이 있다라는 전제하에요. 모듈도 이제 놔줘야 됩니다. 쭉 옆에다가 놔줘서 아마 두 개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어차피 두 쌍 만들잖아요. 이거 하나당 두 쌍이기 때문에 가운데다가 모듈 하나, 둘, 세 개 놓으면은 놓으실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쪽으로 액체가 나오고 그 다음 여기서 액체가 이쪽으로 가자. 여기는 어차피 이쪽으로 냅딱 하면 되고, 아니면은 가운데로도 되고, 어차피 이쪽으로 철이 들어가잖아요. 철이 양쪽으로 쭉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기 더 이상 뭐 들어갈 건 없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 놔야 되죠. 이거 액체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놔야 되겠다. 이렇게 놔야 되겠네요. 이거면은 아, 안 된다. 그래서 한번 꽂아 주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놓아 주시면은 여기는 반대네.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여기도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오케이. 그러면은 양쪽 두 개 라인 들어가면서 석탄 들어가게 되면은 되죠? 석탄이 몇 개씩 들어가지? 하나? 됐네요. 그러면 뭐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석탄 하나 들어와서 들어오게 해주시면 되고, 석탄이 이쪽으로 들어올까? 석탄이 오케이, 여기 하나 만들어. 석탄, 석탄, 어? 석탄, 이쪽으로 여기 근처에 석탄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없어요. 아깝다. 그럼 이쪽으로 석탄을 안 하고 마이너스 2만 하면은 뭐 오죠? 뭐 하나밖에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석탄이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고, 호호와 빨리빨리 가져오니까 또 역시 하라치 물류로봇. 지금 보시면은 보세요. 제가 많이 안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물류로봇. 지금 이제 느린 것들이 점점 들어가고 있어요. 551마리 만들었네요, 물류로봇 제가. 느린 거 지금 한 마리 있죠? <laughs> 오른쪽 보시면 저기 아직도 안 들어갔어요. 제가 만든 게 그렇게 많이는 안 만들었어요. 500 몇 마리? 건설 로봇도 굳이 만들다가 포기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굳이 만들 필요 없으니까. 꾸준히 쓰이는 게 아니라 가끔씩 이 그리드 만들 때 쓰이기 때문에 분쇄기까지 연구 다 됐고요. 그렇게 많이 필요 없다. 그래서 석탄이 이쪽으로 하나씩 이렇게 싹 들어오면서 양쪽 사이드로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도 석탄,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라인으로 해가지고 여기는 두 개씩 겹쳐가면서 이렇게 나오는 속도가 어떤지 아, 두 개만 가도 되겠다. 어차피 여기서 두 개만 만든다고 했으니까요. 여기다 이제 모듈 놓아주시고 두 개가 하나씩. 이거 잠깐만, 양쪽으로 네 개씩이구나. 어허 어허, my mistake. 하나, 둘, 셋, 넷. 어이구, 그 다음 10개구나. 야, 이거 안 되네. 이걸 약간 좀 줄이면은 이걸 아, 그것도 아니야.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나아요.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빼가지고 이거를 따로 만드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따로따로 그냥 이 정도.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석탄이 들어가야 되니까 석탄도 여기서 점프해가지고 하나로 일로 들어가면 되겠네. 양쪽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차피 액체가 들어가잖아요. 액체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여기도 굳이 멋들어지게 만들 거면은 이렇게 탁 놓아주시면 되고, 여기서 타탁 탁 놓아주시면은 탁 놓아주시면은 오, 멋들어지죠? 여기는 이제 철 이거 하나 라인 탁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아마 빨리빨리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보세요. 와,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산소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쵸? 산소는 들어가고 있죠. 아, 깜짝이야. 액체가 이제 들어가고 있죠. 여기 액체 지금 2.2 대 7.6이기 때문에 0.2가 부족하다 하더라도 여기도 지금 0.4가 몰라요. 그냥 대충 놔요. 이렇게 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석탄 탁 들어가 주시면은 되고, 지금 열이 이렇게 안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여기다가 이제 신호기 충분히 이제 공간 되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놓아주시고, 안 되죠? 여기서 또 하나 안 되죠?
안 되잖아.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이게 맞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간격대로 하나 더 놓아주시면은 되긴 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이 정도 하나, 둘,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세 개까지밖에 안 되죠. 여기가 하나 놓으면 될 거예요. 딱 여기까지. 그러면은 이게 맞춤이고 이쪽에다가 놓아주시고 그럼 속도 모듈 다 들어가게 되고 산소 여기 왜 안 들어가 또? 오케이, 되고 있죠? 석탄 여기 왜 안 들어가? 아, 다 됐구나. 다 됐죠? 여기서 이제 액체를 놓고 이제 여기다 탁 놓아주시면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네 개밖에 못 놓네. 탁 놓아주시면은 되는데 여기엔 속도 모듈이 지금 안 들어갔죠? 만약에 여기에다가 속도 모듈 넣어주면은 아니야, 8개면 되겠죠? 0.5, 1.2, 그쵸? 8개면 돼요. 속도 모듈 넣어줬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도 그러면은 하나 더 탁, 탁 넣어주시면은 될 거고 0.5초당 이렇게 나오게 되고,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됐습니다. 오케이, 와우, 두 개 여기 이것까지 해가지고 액체까지 해가지고 잘 들어가고 있어요. 넘치고 있습니다. 액체 넘치고 있고 여기 거의 한 170 메가와트까지 올라가요. 최대치가 거의 그 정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그쵸? 잘 되고 있습니다. 자주 잘 나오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지금 부족한 거예요. 이걸 더 놔도 돼요. 주조소를 만약에 여유만 된다면은 더 놔도 되는데 보세요. 이쪽이 좀 남죠? 거의 한 3개 정도가 남는다고 보시면 돼요. 4개? 헉, 많이 남는구나. 속도 모듈의 이 힘이란 어마어마한데요? 속도 모듈은 지금 전부 다 같이 받고 있고 7.2개 8개인데?
그쵸, 7.2개 8개인데 왜 이러지? 제가 또 뭔가 계산을 좀 꼬인 것 같기도 한데, 아니면 옆에다가 뭐 공간 되니까, 공간 안 되네. 액자 한 칸이 딱 부족하구나. 아, 아깝다. 옆으로 한 칸씩만 더 뺐으면은, 아니야. 아, 될 수도 있긴 한데 옆에 한 칸이 더 있으면 여기 액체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은 될 수도 있었는데요. 이걸 다시 만들기에는 좀 빡세니까 다시 만들까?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속도면은 이제 좀 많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가 이거 하나 더 만들어서 여기다 좀 더 새롭게 만들든가 좀 더 옆으로 한 칸씩 해가지고 여기 옆에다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요. 한 칸씩만 더 이거를 옆으로 하나하나 차근 여기까지는 만들고 이거를 한 칸 옆으로 더 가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여기도 한 칸 더 와야 되겠다. 한 칸씩 전부 다 한 칸씩 한 칸씩 전부 다 오고 이건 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